지난 4일 시작했던 전반기 한미 연합훈련 자유의 방패가 오늘 11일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. 한미는 마지막 날 적지 점령 실기동 현장을 공개하며 북한에 경거망동하지 말 것을 경고했습니다. 갈태웅 기자입니다.
가상의 적 기계화 보병이 은거한 야산, 무인기를 투입해 세부 좌표를 획득합니다.
Currently we have one Raven flying to spot.
곧바로 주요 표적을 향해 포병 고폭탄이 발사됩니다. 적이 보낸 무인기는 방공자산으로 모조리 격추합니다. 적 화력이 주춤해진 틈을 타 육군 전차가 일제히 진격합니다. 장갑차 병력은 고지를 하나둘씩 점령합니다. 적이 설치한 장애물은 공병 장비에 의해 폭파, 제거됩니다. 통로를 확보한 전차는 기동사격까지 선보이며 전장을 압도해 나갑니다. 한미연합훈련 마지막 날 펼쳐진 적지 점령 실기동입니다. 북한의 남한 영토 평정 언급을 무색해하는 행보입니다.
They successfully executed their missions, and it showed that we are ready as a combined force to take on any challenges that we face here.
훈련을 전차를 통한 지상 반격에 중점을 뒀습니다. 실제 작전 계획을 최대한 구현했습니다.
적을 압도하는 연합 전투 수행 능력을 완비할 수 있었습니다. 한미가 함께라면 적과 싸워 반드시 이길 수 있다는 확신과 자신감을.
앞서 한미 특수부대는 적 지도부 제거 작전도 선보였습니다. 도발 시 장본인부터 책임져야 할 것이라는 대북 경고 메시지를 발신했습니다. OBS 뉴스 갈태웅입니다.